자기야, 저거 달팽이 안에 송이 아이가?
어? 어. 우와, 설마 송이 같다.
모르겠나?
아닌데.
아이가.
뭐 버섯이 있긴 있는데.
음,
뭐야 이거? 야, 이 굽두더기 아이가?
저다지.
어. 이끼를 이렇게 치고 올라오나.
음,
뭐야 이거? 굽두더기다, 굽두더기.
진짜.
우와. 이야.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건 송이가.
이거는, 이것도.
이것도 굽두더기네. 우와. 이야. 뭐 굽두더기 이리 올라오나. 우와. 이야. 이야.
손바닥보다 크네.
어. 이끼를 뚫고 올라와 버리네. 설마 이것도 굽두더기가. 어우, 씨. 우와. 요것도 한번 뽑아볼까.
응.
우와. 아이고야. 굽두더기 썩었다.
맞네, 썩었네.
아이고, 맛있는 굽두더기가 썩어빗다.
그럼,
이야. 이야, 씨. 오우씨. 아, 이것도 상태가 그리 좋은 건 아니다, 야.
음,
아. 이야. 이거 어쨌든, 아이고, 물이, 아이고, 에이, 썩었다.
썩었다.
아, 밑에가 썩어가지고.
맞네. 음,
우와. 우와. 이야. 이것도 손질해서 먹자. 먹을 수는 있겠다.
음, 음,
이거를 바로 넣으면 안 돼.
음, 데쳐서.
한번 데치고, 이 벌레 있는 걸 살짝 데치고 넣은 다음에 그래 넣자.
음, 음, 알았다.
자, 소금을 넣어가지고 바로 여기 보면
음, 소금을 넣어가지고. 자, 여기는 끓고 있고,
여기 소금 탁 넣어가지고 소금을 넣고 그냥 잠깐만 벌레가 많아서 그냥 데치는 거라.
음, 넣고, 음, 잠깐만, 데쳐낸다.
원래는 벌레 안 넣고 없으면 바로 넣으면 돼.
음, 아, 근데 벌레가 많아서, 음, 음, 끓고 있네.
바로 넣어야 되는데 그래서 한번 살짝 데쳐가지고
응, 그래갖고,
이래가지고 한 2분 정도만 데쳐.
음,
2분 정도만 살짝 데쳐가지고 이제 됐다, 2분.
음, 됐고, 음, 물에 채 갈라서,
이래가지고 근데 굽두더기는 오래 끓이면 녹색물이 나와.
음, 아, 진짜.
이 녹색물이 나오기 전에 끊어야 돼.
아, 맞네. 아직 갈색물이네.
갈색물이잖아.
음, 아, 진짜.
좀 더 끓이면 녹색물이 나와. 어.
야, 자, 이거 데쳐가지고.
응, 데쳐가지고.
야, 요거를 맛이 쌉싸름해.
응, 응, 쌉싸름해.
요거를 이래가지고 이렇게 퐁 넣는 거지.
응. 음,
그러면 닭도리탕 국물이
맛있어진다.
환장하는 거지 그냥.
음, 시원해지겠다.
이래 넣고, 이래 넣고 약간 닭이 보일 정도로.
음, 음, 음.
어디 있는 손가락?
숟가락.
손가락 여기 있다.
음,
약간 닭이 보일 정도로.
닭이 보일 정도로.
이리 넣어, 뭐 이리 넣어가지고 무도.
음, 음,
아이고, 왜 끄집어넣어. 이리 넣어가지고
음,
이 상태로 그냥 먹어도 맛있어.
음, 음.
국물이 엄청 시원해지지. 그런데 오늘은 짠짜잔.
오늘은 우리 송이 때 한 거이.
송이도 남은 송이, 먹다 남은 송이.
음, 남은
부르주아다 부르주아.
그러네.
송이도 넣기자. 자, 송이도 때려넣고.
응,
우와.
여기도 넣고. 와, 비주얼은 좋다.
참고로 송이를 너무 오래 놔둬갖고 약간 상할 것 같아가지고 때려 넣는 겁니다.
응, 응, 맞다. 됐나?
됐다. 이래가지고
응, 먹으면 되나?
이래 좀 끓여 먹자.
응.
이야, 맛 한번 볼까?
와, 어, 맛 한번 봐라, 되게.
이거는 죽는 긴데 송이하고
음. 맛없을 수 없는 조합이다, 그죠?
이 송이 향이 올라올까 근데
송이향이 죽었을까? 조장을 뚫고 올라갈까? 올라오나?
송이 향이 약간 나긴 나는데 굽더더기의 그 쌉싸름한 맛이 진짜 맛있다.
음, 음, 음.
자, 이제 이래가지고 넣어야 된다.
아, 밥, 어, 어. 야채 넣고, 음.
이래갖고 파를 이렇게 통째로 넣어야 돼.
아, 통째로 넣어야 맛있나?
이렇게 통째로 이렇게
어, 오, 음.
때려 넣고, 그다음에 이제 풀떼기 좀 넣어야 될까 이거.
그 다음에 청경채. 응, 응, 청경채
넣고 이래가지고 이래가지고 대충 숨만 조금면 아, 딱.
넣고, 넣고, 오. 음. 이제 숨만 죽으면, 음. 이거는, 이거 팔면은 <laughs> 시가 얼마로 팔아야 되노? <laughs>
요거는 못해도 닭도리탕이 15만원 들어간다 이거.
15만 원.
15만원짜리다. 아유, 밥 해놨네.
아, 아, 밥하고 한번 먹어봐라.
이야, 보자.
응, 응, 밥하고 먹어보세요.
자, 밥하고. 자,
응,
아, 송영 안 먹고.
송이하고. 자, 보자, 보자, 여기 보자. 응, 응.
아,
먹어보세요.
음, 아!
어떻노?
응?
어떻노? 국물 맛이 어떻노?
국물 미쳤다, 미쳤어.
응, 국물 미쳤나?
응. 입에서 송양이 확 올라온다.
<laughs> 진짜, 아, 군침 넘어간다. 빨리 먹어보고 싶다.
와. 아니, 원래 핵심은 굽두덕이라.
응, 굽토덕이 하나 먹어보고. 응, 굽토덕이 하나 먹어봐.
굽두덕이 봐봐. 아, 뒤로 좀 당겨봐라.
응, 응, 응.
아. 이 원래 굽두덕이가 넣으면 국물이 엄청 쌉싸름해.
응, 응. 아,
<clears throat> 약간 이거 질감도 쫄깃쫄깃해가 맛있거든.
아, 응.
아, 한번 먹어볼게.
응, 응, 먹어, 먹어. 튀기나. 쌉싸래해나.
음.
질감은 좋나? 질감 어떻노?
질감은 송이하고 똑같은 질감이야.
응. 쫄깃하나? 음, 음, 국물.
근데 입이 얼얼하다 해야 되나?
아, 이게 지금 맵나? 좀 매워서 그렇나?
그냥 쌉싸름해.
음,
됐다, 이제 먹자.
먹자, 먹자.
이건.